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원주의료원 맞은편 이면도로에 자리한 이종춘의 슈니첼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오스트리아 전통 음식 중 하나인 비엔나 슈니첼입니다. 인상 좋은 중년의 사장님께서 홀로 꾸려가시는 아담한 공간이에요. 사장님 함자가 이종자 춘자이실 것임에 제 왼쪽 손모가지를 걸겠습니다. 독일과 오스트리아에서 즐겨 먹는 슈니첼을 메인으로 하는 곳이에요. 고기 본연의 담백한 맛을 즐기고 싶어 선택한 메뉴는 비엔나 슈니첼이었습니다. 슈니첼은 모두 돈육을 식재로 하는 줄 알고 있었는데 닭고기를 사용하는 것도 있군요. 크림소스가 곁들여지는 예거 슈니첼도 인기 메뉴라고 합니다. 슈니첼 외에도 유럽 각지의 다양한 음식들이 메뉴판에 등재되어 있었어요. 스파게티는 물론이요. 스테이크와 슈바인 학센에 이르기까지 메뉴의 스펙트럼이 만주벌판 부럽지 않게 넓었습니다. 매장엔 소주가 비치되어 있지 않지만 인근 편의점에서 사다 먹는 것은 개의치 않으세요. 조리 시간이 상당히 긴 편이어서 오이 피클 안주 삼아 비워야 했던 술잔이 적지 않았습니다. 가뜩이나 얼마 보유치 못한 인내심이 바닥을 드러낼 위기에 처했을 무렵 비를 갈구하는 우산장수 못지않게 간절히 기다렸던 슈니첼이 등장했어요. 사진상으론 잘 표현이 안 된 듯하지만 그 사이즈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고소한 튀김 냄새가 위장의 작업 시간이 임박했다는 신호를 보내는군요. 비엔나 슈니첼은 돈등심을 두드려 큼지막하게 튀겨낸 뒤 소스 없이 레몬즙과 딸기잼을 곁들여 먹는다고 합니다. 왼손 엄지와 검지에 온몸의 힘을 집중해 레몬즙을 짜냈어요. 갓 튀겨낸 슈니첼에 나이프를 찔러 넣을 때 울려 퍼지는 파삭한 사운드는 영화 라라랜드의 사운드 트랙보다도 감미롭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소주 한 잔 털어놓고 토요일 밤의 열기보다도 뜨겁던 슈니첼 한 점 입에 넣어봤어요.
튀김옷은 바삭하고 돼지고기는 촉촉합니다. 얇게 두드려 편 고기여서 육즙에 대한 기대는 접고 있었는데 다시 펼쳐야 하겠더군요. 조심스레 시도해본 딸기잼과의 만남도 성공적이었습니다. 과연 어울릴까 싶었던 두 사람이 만나 누구보다도 화목한 가정을 꾸려낸 느낌이었어요. 다만 딸기잼의 퀄리티는 일정 부분 업그레이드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였습니다. 켄치에서 비스킷 주문하면 달려나오는 일회용 딸기잼과 대동소이한 맛이었고 음식남에겐 이날의 오게티로 기억될 듯하네요. 폭신하게 튀겨낸 웨지 감자도 곁들여가며 큼지막한 슈니첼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습니다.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